안녕. 핑구님 안녕. 항버풀님 안녕.
SEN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노당님 안녕. 부탁해님 안녕. 창년용님 안녕. 쑥상님 안녕. 교데이터님 안녕. 안녕. 1부 끝. 오늘도 역시나 빡세는구만. 안녕.
나냐? 다시 보기 끊어줘 지금.
알았어, 다시 보기 끊어줄게. 야, 다시 보기 너무 짧아서 안 끊어진다. 이따가 봐. 니 딸은 나중에 해. 내 방종하면. 친구. 얘들아, 잘 지냈어? 난 살이 좀 찐 것 같아. 일본 갔다 와서.
애교용 혼자 패션 테러리스트처럼 입고 다녀서 일본 사람들이 신기하게 쳐다봤다며.
뭔 소리야. 내 인스타 알아가려고 진짜 매달리는 거. 자꾸 인스타그램 알려달라고 갑자기 폰 들이밀고 그랬다니까 진짜로. 그래, boyfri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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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러니까 자기 그 Japan boyfriend 만들으래. <laughs> 그래가지고 또 이제 엘리베이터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또 와가지고 愛してる愛してる愛してる 막 이러면서 막 그랬어, 그 사람이.
뭐야, 남친 있네.
아, 진짜 피곤해 죽겠어, 피곤해 죽겠어.
그리고 막 일본 사람들이 교영 언니한테 말 겁나 걸음. 교영 언니 막 가는데 막 cute girl 막 이러면서 일본 사람인데 영어 써.
뭐야, 気持ち, 아, 気持ち가 아니고
<laughs> 気持ち girl.
かわいいかわいい이러면서
맞아, かわいい 맞아. 막 일본 사람들이 약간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인가 봐. 교영 언니한테 이상하게 오늘도 말 많이 걸었어. 그 남자 셋이 가면서 언니 이렇게 한번 남자애가 한 명 딱 보더니 다른 남자애들한테 막 쑥닥쑥 하면서 막 하니까 그 가던 남자 둘이 다 교영 언니 막 이렇게 쳐다보고 또 다른 막 남자는 가면서 막 언니한테 뭐라 뭐라 중얼 뭐야.
뭐 한국인 뭐라 뭐라 하면서 맞지? 아, 피곤하다, 피곤해. 뭐야? 이거 사촌 언니가 이거 라면 이거 미소 맛으로 사달랬는데 미소 맛 다 팔려서 이거 사왔고, 사촌 언니 주려고 이거 사왔고, 라면.
그래서 일본 관람차에 똥 산 거 인증샷 언제 올리냐?
관람차 못 갔어. 사람 겁나 많아가지고. 이거는 키캣. 엥. 이거는 치즈케이크 맛. 이거 딸기 맛.
사고나 사라는 라멘은 샀음? 키우키우키우키우.
쿠팡으로 샀던데? 이거는 스위시가 겁나 맛있다고 해가지고 입에 사르르 녹는데.
이상호 없는.
그리고 이거는 쿠키 맛 키캣. 키캣 맛 종류별로 다 샀어. Good. 그리고 이거 동전 파스. 동파. 동전 파스. 동전 파스 3개 하고 저기 6개, 3개 더 있어. 총 6개. 이거 엄마랑 이모 선물해 주려고. 동파. 이거 겁나 하나 겁나 작은 건데 여기 붙이면은 겁나 싸하고 따가워. 이거는 눈 따뜻하게 하는 거. 짠. 그리고 초콜릿이랑 과자 더 있어. 기다려봐.
근데 이 새끼는 일본까지 가서 쿠팡으로 살 수 있는 거만 사옴 왜? 애교용 입욕제 맛있었어?
아, 나 그 껌인 줄 알고 샀는데 씨, 입욕제를 처먹어가지고. 짠. 짝빨리. 이거는 무슨 쿠키였는데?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2개 남은 거. 종업원이 이거 오리지널 맛 그 딱 2개 남았다고 나한테 영업하는 거야.
애교.
딱 2개 남았다고 그래가지고 와, 이거 사야겠다. 이거 얼마나 맛있길래 2개밖에 안 남았을까 하고 내가 2개 다 가져왔어.
제 선물은요?
여기서 골라 먹고 싶은 거. 짠! 이것도 샀어. 짱아랑 부리부리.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짱구를 사고 싶었거든? 근데 짱구가 내가 알던 짱구 면상이 아닌 거야. 그래가지고 안 샀어. 짱구 면상이 좀 이상해졌어. 좀 납작해졌어.
너도.
그리고 이거 샀어, 인형. 커엽지? 어, 이거 안 떼줬네? 야, 이거 원래 떼주는 거 아니야? 이거 나 어떻게 떼? <laughs> 안 훔쳤어! 아, 안 훔쳤어요. 이거 어떻게 떼? <laughs>
애꾸지 저걸 보렸네.
아니, 국제도둑. 응? 뭐지? 왜 안 떼줬지?
저거 보니까 이 새끼 과자도 다 훔쳐온 거였네. 원정 도둑새끼.
아니야! 봐봐, 이거 얼마냐면 6,490엔이야.
국제경찰에 신고할게.
이거 한국 돈으로 65,000원이야. 여기 장식품으로 하려고 샀어. 그리고 이거 똥도 샀어, 똥. 어, 내 똥 막대기! 어, 나 똥 막대기도 샀는데? 짠!
일본 간남차에서 싼 똥 굳혀서 가져오신 거면서 왜 사왔다고 구라치세요?
무슨 <laughs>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일본 관람차에 간 적이 없어요.
똥 구라쓰고.
이거 나 노래 부를 때 마이크로 쓰려고. 어, 너무 작은데? 짠.
대가리 존나 크네.
쇼핑 끝! 일본에 진짜 민교처럼 생긴 사람 있냐고? 어.
Real 気持ち?
<laughs> 미국에도 있다고?
See you again. Thank you.
야, 일본 성인용품점 가봤냐?
가봤는데 좀 너무 작아가지고 재미없더라. 아니, 그 매점이 작다고요?
멸치들한테 얼음 보이냐?
매점이. 아, 매점이 작다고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내조를 하네.
근데 이분 밥 언제 처먹나요? 원래 먹으면서 만드는 거 아님?
아, 그냥 이거 한 시간에 그냥 숟가락 가져올걸. 괜히 예쁘게 처먹으려다가. 됐다. 휴, 잘 먹겠습니다. 야미. 일단 처음에 그러면 공항 갔을 때부터 보여줄게. 아니야. 사랑은 지각을 했습니다.
바나냥은
11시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지금 11시 5분이 넘어서 거의 10분이나 해요.
혼자 지각을 했습니다.
와, 나보고 지각하지 말라더니. 이거 기내식도 주더라. 2시간, 원래 2시간 비행하는데도 기내식 줘? 이거 무슨 물이랑 이상한 후르츠랑 빵이랑 막 밥도 주는데 이거죠. 이게 뭐야? 이거 이름 뭐더라? 청경채. 청경채. 나 일본 도착해서 일본, 이씨, 야, 얘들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봐. 이거 내가 이 가로로 찍어서 그런 거야. 일본 지하철. <laughs> 목을 돌려. 모니터도 돌려. 이제 가로로 찍었어. 이거는 이제 호텔 가는 길. 기차 밑에 이렇게 다 술집이랑 이런 게 다 열려 있어. 여기는 우리가 지낼 호텔. 그리고 앞에는 달시고기. 왜? 도쿄
안경이 왜 이렇게 삐뚤어진 것 같냐? 그렇지 않아?
그런가? 면상이 삐뚤어진 거 아니야?
면상이 삐뚤어졌나?
응. 딴따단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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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따단.